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절구를 가지고 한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어, 화면을 전환토록 하겠습니다. 예, 이 사진은 이천팔 년 유월 달에 제가 아, 대전 갑체, 갑천에 나가서 어, 그 찍은 사진인데, 에, 오리들이 새끼를, 오리 새끼들이 이렇게 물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어, 함께 헤엄치는 이런 장면입니다. 어, 이런 그 광경을 어, 이제 일곱 자씩 넉 줄, 칠, 사, 이십팔, 스물여덟 글자를 가지고 어, 시상을 어떻게 펼쳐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에, 염두에 두시고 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시 제목을 해영 압추 이렇게 했어요. 함께 해, 헤엄친다는 영자, 오리 앞자, 병아리 추자, 함께 헤엄치는 오리 새끼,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선 읽으면서 해석을 한 다음에 한시 작법과 관련해서 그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중 진열 압추 다한데, 어, 물속에 진행하는 행렬, 그 오리 병아리죠. 그 오리 새끼가 아, 많은데, 그렇죠. 어, 솔모 수방 자율가라. 그 이제 그 어, 인솔하는 그 어미가 어, 곁을 따라가면 곁방자, 따를 숫자 곁방자, 어, 곁을 따라가며 자율가라, 자율로 어, 어, 스스로 그 규율에 맞춰서 어, 지나가는구나. 예, 여일연자, 한, 음, 한결같이, 하나같이, 뭐 그러죠. 하나같이 예쁜 자태, 하나같이 다 똑같이 예쁘죠. 예, 화목한 가운데, 예, 화목리, 그 속리자, 가운데 리자, 예, 갈성 소형 수진가라.
에, 다할 깔자 정성 성자, 정성을 다하며 거스를 영, 예, 거스를 소자, 헤엄칠 영자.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물 거슬러서 위로 헤엄쳐 올라가죠. 소영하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정성을 다하여 거슬러 헤엄치는, 헤엄쳐 수진, 에, 이게 참진자 지킬 숫자인데, 에, 이것은 이제 그 천성, 원래 그 천성을 그대로 보존하는 거죠. 이게 뭐 누가 가르쳐줘서 이렇게 에, 어미 따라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게 본래 본능이 에, 어미를 따라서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 에, 그 본 천성을 그대로 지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런 것이 예, 아름답구나. 아, 이렇게 그 해석이 되겠어요. 조금 빠르게 해, 해석해 볼게요. 어, 어, 물 가운데 진행하는 행렬, 에, 오리 새끼가 많은데, 에, 인소라는 어미 곁을 따라 어, 자율로 어, 지나가는구나. 에, 하나같이 예쁜 자태 화목한 가운데 정성을 다하여 거슬러 헤엄치, 헤엄쳐 어, 천성을 그대로 어, 예, 보존하는 그 모습이 예, 아름답구나. 이렇게 예, 해석이 되겠네요. 어, 이제 해석은 그렇고, 요, 이제 그 작시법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어요. 우선 이제 시체가 이게 평기식이냐 직기식이냐, 이것을 따질 때 제일 첫째 줄에 두 번째 자가 여기 가운데 중자가 평성입니다. 그래서 어, 평성으로 어, 시작해 일어났다 해서 평기, 일어날 기자, 평기식이고요. 에, 이제 운자를 여기 첫 줄의 끝, 끝자는 얘가 운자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그래요. 근데 에, 두 번째 줄하고 네 번째 줄 끝자는 꼭 운자를 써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줄하고 네 번째 줄하고 끝자가, 에, 끝자하고 요, 요 끝자의 어미가 같은가 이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어, 요게 이제 그, 저, 에, 과죠, 과. 아로 끝났죠, 어미가. 가, 이건 아름다울 가자. 이것도 아로 끝났어요. 이건 다, 어, 아로 끝났어요. 이것은 전부 노래 가짜 통에 들어있는 글자들이요. 노래 가짜하고 어미가 같다 해서 다, 과, 가. 아, 이렇게 운자를 썼기 때문에 수구, 머리 숫자, 글귀 구자, 수구에서 운자를 썼다 해서 용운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기식 수구 용운체 칠언절구다. 아, 이렇게 예, 규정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그 한시는요, 어, 여기 쭉 이렇게 보시면은 뭐 한자 일곱 자씩 쭉 늘어나 가지고 말이 됐잖아요. 어, 그러면 어, 그렇게 한자만 쭉 늘어나 가지고 일곱 자씩 이렇게 해서 말을 되게끔 하기만 하면 어, 그것이 시가 되는가 보다. 제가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몇백 수를 음, 그렇게 지으면서 어, 아, 나도 이제 시를, 한시를 쓸 수가 있구나, 이렇게 스스로 예, 자부심도 갖고 뭐 어, 그런 적이 있는데, 한시는 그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그 알고 보니까 제가 그동안 썼던 예, 한시는 시도 아니고 문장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었었어요. 어, 진짜 그 어디다 내놨으면 큰 창피를 볼 뻔했는데, 예, 왜 그러냐면은, 예, 이 중국어는 우리말과 달라서 어, 성조라는 게 있어요. 평성, 상성, 거성, 입성, 이렇게 성조가 있는데, 평성은 평평하게 이렇게 나는 소리고, 나머지 상성, 거성, 축성은 어, 저 입성은 이렇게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이렇게 흔들리든지 이런 그 소리 나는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울었어요. 어, 이렇게, 이런 것도 기울었죠. 이렇게도 기울었죠. 이렇게도 기울었죠. 그래서 그걸 기울 측자, 측성이라고 그래요. 어, 그래서 어, 그 측성은 예, 상성, 거성, 입성이 모두 세 가지가 다 측성이거든요. 그래서 크게 두 가지 나눠서 평성과 측성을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그것을 일정한 규율에 맞춰서 이렇게 그 규칙적으로 변화를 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평측보가 있어요. 그 평측보에 맞게 시를 지어야 돼요. 한자를 쓸 때 무조건 넣는 게 아니라 이것이 평성인가 측성인가를 확인을 해가지고 어, 그 평성 들어갈 자에다 평성 넣고 측성 들어갈 자에다 측성 넣고 어, 이런 식으로 지어야 그것이 한시로서의 예, 그 면모를 갖췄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이 시가 지금 예, 그러한 규칙에 맞게 됐는지 예, 평성 측성을 한번 예, 대조하면서 확인해 보겠어요. 그 첫 줄은 어떻게 써야 되느냐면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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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런데 이것은 어, 측성이고 물숫자가 측성이거든요. 측성, 평성, 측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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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성, 평성 그래요. 그러면 측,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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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이 됐네요. 여기 보니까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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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이 되는데 요 물숫자가 아, 평성 들어갈 자리에 에, 측성이 들어갔어요. 어, 그러면 이게 평측보대로 안 됐으니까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아, 이런 저 그, 에, 에, 질문이 나올 수가 있는데, 어, 그 잘못된 거 아닙니다. 그 어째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한시에서는 어, 일삼오 불론이라는 원칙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일열과 삼열과 오열은 평측보에 분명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평, 평측을 논하지 않는다. 즉 반대로 써도 괜찮다 그 얘기예요. 여기 평성 들어갈 자리인데 여기다 측성을 써도 괜찮다. 그래서 일삼오 불론 원칙이 있기 때문에 평성 들어갈 자리에 물숫자 측성을 썼어도 이것이 합률로 인정이 돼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줄은 측, 측, 평, 평, 측, 측, 평 이렇게 써야 돼요. 이 솔자 측성이고요. 어미모자 측성, 따르숫자 평성, 곁방자 평성, 요거 측성, 요것도 측성, 요거 평성 그래요. 그러면 측, 측, 평, 평, 측, 측, 평 이렇게 됐죠. 예, 그대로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평측보가 똑같이 됐고요. 세 번째 줄은 측, 측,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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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 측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러면 어, 이건 같은 여자가 평성이에요. 어, 그리고 이건 일자 측성, 요 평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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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성, 측성 그래요. 그러면 평측, 평평, 평측, 측 됐네요. 측, 측, 평, 평, 평측, 측 되었는데 평측, 평, 평, 평측, 측 됐어요. 그 여기가 일삼오 불론이니까 논하지 않으니까 측성 들어가야 될 자리에 평성인 같은 여자를 넣었어도 이것도 합률로 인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지막은 평평 측 측 측 평평 이렇게 되는데, 이건 측 평 측 측 측 평 평 이렇게 됐네요. 그럼 요 갈자가 에, 마를 갈자인데, 에, 에, 저 다 할 갈자인데, 에, 그 측성이거든요. 평성 들어갈 자리지만 측성 들어갔어도 일, 제일자이기 때문에 에, 합률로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에, 평측법에 관한 한 잘 지어진 시라고 어, 할 수 있겠습니다. 에, 여기서 이제 평성 측성을 어, 좀 더 이제 그, 저, 능률적으로 옥편 찾지 않고서도 볼 수 있는 것이 몇 가지가 있어요. 에, 리을 받침이 들어갔다든지, 비읍 받침이 들어갔다든지, 격 받침이 들어갔다든지, 어, 이렇게 그 닫힌 소리로 그, 에, 어미가 되어 있는 글자들은 그건 옥편 찾을 필요도 없이 측성입니다. 요거 오리 앞자, 어, 비읍 받침이 들어갔죠. 요거 측성이고요. 솔자, 리을 받침 들어갔죠. 요거 측성입니다. 어, 요 율자, 리을 받침 들어갔죠. 측성이고요. 어, 요 목자, 격 받침 들어갔죠. 요거 측성. 갈자, 리을 받침, 측성. 어, 이렇게 이제 그, 에, 리을, 기역, 비읍 받침이 들어간 자들은 옥편 안 찾아도 어, 바로 알 수 있어요. 나머지는 에, 옥편을 찾아서 일일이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에, 그렇게 이제 그, 에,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걸 이제 한시를 쓰다 보면 요 규율을 벗어나기가 깼다가 벗어나요. 그래서 평성으로 시작했으면 여기 평성으로 끝나야 돼요. 평, 측, 측, 평. 그렇죠? 여기 평성이면 여기도 평성이다. 그런데 어디다가 하다 보면은 여기 평성을 했는데 여기가 측성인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기 어디서 뒤바뀐 거예요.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뜯어 고쳐야 됩니다. 여기가 평성이면 여기도 평성해야 된다. 평, 측, 측, 평이 된다. 측성운일 때는, 측기식일 때는 측, 평, 평, 측 이렇게 돼야 돼요. 측, 평, 평, 측. 에, 그래서 어, 그, 요, 요런 그 규칙을 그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시를 다 지어놓은 다음에, 에, 항상 짓는 중간에도 이런 거 신경 쓰지만, 에, 쓰다, 쓰고서 해도 잘못하면 깼다 하다가, 에, 요거 규칙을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성으로 시작했으면 평성으로 끝나고, 측성으로 시작됐으면 여기서 측성으로 끝나고, 어, 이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저 그 이 절구는 넉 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기승전결을 각각 한 줄씩 기승전결이 돼야 돼요. 기승전결. 그래서 어, 이것이 원인이 돼서 이게 나오고, 이것이 원인이 돼서 이게 나오고, 이것이 원인이 돼서 이게 나와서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빨리 읽어 내려가면은 하나의 스토리를 이루면서 말의 흐름이 물 흐르는 것처럼 부드럽게 이어져야 됩니다. 다시 이제 그런 데 관점을 두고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어요. 어, 수중에서 지나가는, 에, 진행하는 행렬이 에, 그 오리 새끼들이 많은데, 에, 인소라는 어미 에, 곁을 따라 자율로 지나가네. 그래서 이제 요것이 원인이 돼서 여기에서 여기 나왔잖아요. 어, 지나가는데 하나같이 예쁜 자태 화목한 가운데 에, 정성 다하여 거슬러 헤엄치쳐 어, 그 천성을 그대로 보존함이 예, 아름답구나. 어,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말이 예, 그 물 흐르듯이 밑으로 이렇게 이어져 나가도록 이렇게 그 예, 기승전결을 이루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이것은 이제 신체시이기 때문에 예, 여기에 같은 자가 안 들어가는 것을 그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예, 쓰다가 보면은 같은 자를 쓸 수, 쓰, 꼭 썼으면 좋은 것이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 예, 그 같은 자가 들어가서는 안 되기 때문에 거기에 신경을 써서 어, 거기에 항상 주의를 해야 됩니다. 뺐다 하다가 에, 같은 자가 그 겹치는 수가 어, 종종 있어요. 여기 보면 물숫자를 보면 여기에 없고요. 오리앞자 여기 봐도 없고, 헤엄친다는 영자 여기 봐도 없고, 다 없어요. 다 각각입니다. 이게 예, 이렇게 예, 같은 자가 안 들어가게 예, 그 시, 시 짓는 것을 습관으로 삼아서 어, 평소에 그렇게 짓는 것이 좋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그, 예, 이렇게 글자 하나하나 평성 특성을 확인을 해가면서 평축보와 대조하면서 어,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요 다음에는 어, 요것이 에, 한번 넉줄이 한번 똑같은 평축보가 여기 한번 더 있는 여덟 줄로 된 에, 그 율시를 가지고 어, 또 어, 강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에, 여러분 에, 화면 하단에 보시면 에, 빨간색으로 어, 구독이라고는 그 어, 단추가 있는데 어, 그 구독 버튼을 눌러서 어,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 구독을 한다고 해서 어, 돈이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무슨 부담을 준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어, 구독을 하라고 하는 것은 유튜브에서 수억 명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데 이, 이 동영상을 그 수억 명한테 다 뿌릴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 유, 구독을 누르면 아, 이 사람이 이 동영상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파악을 하고 어, 그 핸드폰에 에, 이 동영상을 띄워주기 위해서 정보 수집 차원에서 그 하는 것이지 무슨 부담 주려고 하는 건 전혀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무 부담 없이 예, 구독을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